not boy see you White Table. Number 12. Bit Fielder. Number <laughs> 55. Assist. Hope Team. Number 4.

제. 넘버 5. 메띠오다. 매마다 추버는 아다움 보송사처럼 무고하지네. 꽃에게 사랑을 바다에서 파도를 Cover them. High formation. Defense. Ball back. 무릎도 들이쳐라. 임은 아실까 저숲세의 둥지가 제 가슴에서 뽑은 깃털로 여긴 것을 up. 얼어버린 듯 하다 터져 번지는 눈설이 그 속에 핀 꽃. 내가 바라는 건다 있어 없는 oh. 꿈. o v e r t h e 내가 푸른 건 틀리지 않는 노래 oh. 내가 원하는 건천번에입맞춤이 아니야 혼나 인법으로 벗어다 속내새 신세를 이만 아실까 저 숲새의 눈지가 제 가슴에서 뽑은 깃털로 엮인 것을 얼어버린 듯 하다 터져 번지는 눈서이그 속에 핀꽃 내가 토하는 걸 참을 수 내가 <목소리도> 키우는다 <목소리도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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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e Hawaii team. Number 10. Defender. Forward. Don't let him through. Good so far. 남들 처럼 바쁘게 달리진 못해도. 얼마나 느리게 걷던 눈앞에서 오를 렇게넌왜이시게게 <놀람> 저거 조금은 뭐 속에 oh, 선녀 옷을 빼앗겼네. Oh, 상처받은 이들 향기로 아픔 넘나요 이그러진 세상을 하얗게 덮는 눈이여 나와 같은 선녀들이 태어나지 않도록. 하늘을 n i b a l 하리 하늘을 r h a n n 미워하고, 미워하고 사랑하며 슬퍼하며 우물 안는 인간은 참으로 더덥구나 상처받은 이들을 향기로 품는 난초여 일그러진 세상을 하얗게 덮는 눈. let